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내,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떨어뜨리기만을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거짓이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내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화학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였도다. 주여, 인자하심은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육십이 편은 아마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오늘 다윗이 이 시편의 저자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러죠. 여러분, 일 절과 이 절을 보니까 오늘 내 영혼이 하나님만 바라고 오늘 이 절에 오직 그가 나의 반석이요 구원이요 요새이고 내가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이 고백은 마치 자신에게 하는 다짐과도 같고 오늘 그 자신에게 하는 다짐의, 다짐을 넘어 오늘 다른 이들에게 또한 선언하는 선포와도 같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선언하고 내 스스로에게 또한 다짐하고 있는가? 오늘 이 저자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길래 오늘 이 시를 시작하면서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겠습니다 하면서 말하고 오늘 나의 요새이시고 오늘 반석이시고 구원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다짐하는 거겠습니까? 아마 오늘 이 다윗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냐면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삼 절과 사 절을 보니까 알 수 있는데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러죠. 오늘 사 절에는 그들이 그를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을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그럽니다. 오늘 다윗은 오늘 높은 자리에 있지요. 오늘 그런데 이 다윗을 공격하는 많은 세력들, 오늘 그 사람들이 자신을 넘어뜨리려고 자신을 무너뜨리려고 오늘 일제히 달려드는 겁니다. 그러나 그 원수의 공격 앞에 자신의 삶에서 오늘 그 원수들이 자기 앞에서는 축복이라 오늘 달콤한 말을 내뱉지만 결국 뒤로는 저주하는 오늘 많은 원수의 세력들 앞에 자신이 노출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상황들을 다 자신이 바라보니까 오늘 너무나 외롭고 오늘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럴 때에 이 시편의 기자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시작하는 거죠. 뭐라고 기도하냐면 나의 영혼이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이 현실과 상황은 오늘 나를 넘어뜨리려고 공격하려고 오늘 내 앞에서 축복으로 말하지만 결국 모든 것이 저주였지만 오늘 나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하고 내 마음에게 나 자신에게 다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요 나의 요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다짐과 오늘 그 다짐을 넘어 선언과 선포를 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왜 다윗은 이렇게 선언하고 스스로에게 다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그것은 일 절 하반절에 나타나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온다 하는 것을 알고 있었고 깨달았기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면서 오늘 어려움에 참 많이 봉착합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든 현실을 내 눈으로 다 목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현실을 바라보니까 오늘 나는 아무것도 의지할 데가 없고 모든 것들이 다 나를 무너뜨리려고 넘어뜨리려고 달려드는 원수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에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오늘 다윗이 이 시편을 통하여 고백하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일, 이 절에 이렇게 다짐하였던 그 다윗, 그러나 현실은 여전히 나를 무너뜨리려는 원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내 앞에선 축복처럼 말하는 이 달콤한 말을 내뱉는 사람이 있지만 결국 그 사람들도 뒤돌아서서는 저주를 뿜는 내 원수에 불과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오 절과 육 절에 다시 한번 다짐하고 다시 한번 선언과 기도하는 겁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러죠. 오늘 일, 이 절에 했던 그 다짐이 오늘 현실을 바라보고 오늘 내 현실 속에 무너질 것 같은, 흔들릴 것 같은 여전히 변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다시 오 절과 육 절에 다시 한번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나의 영혼아 하나님만 바라라. 오늘 내 현실은 변한 것이 없고 오늘 내 현실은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려 달려들고 오늘 내 현실은 축복처럼 말하는 저주가 가득한 원수들로 가득하지만 오늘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왜냐하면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다 하면서 오늘 내 영혼에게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바라보아야 할 오늘 계속 다짐과 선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다짐과 선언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아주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하나님에게서 구원이 있다라는 것, 하나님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보았고 깨달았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의 현실 속에서 당연한 고백인 것 같으나 사실 이 당연한 고백이 이 현실 앞에서 잘 나오지 않는 것도 우리의 현실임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려움의 현실 속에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저주를 퍼붓는 나의 원수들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구원입니다. 그러니 내가 괜찮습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하고 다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윗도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오늘 내 현실이 이렇습니다. 오늘 내 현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했는데도 여전히 내 현실은 흔들리고 무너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소망과 구원이 그에게 있다라는 것을 내 삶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미 알았고 깨달았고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 또한 마찬가지로 흔들리는 상황이고 어려움의 상황일 것입니다. 저주가 가득하고 오늘 우리를 향한 축복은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면, 오늘 소망의 출처라는 것이 어디로부터 임하는지 오늘 알았다면, 오늘 우리도 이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칠 절에 보니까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하면서 자신의 삶의 신앙의 고백들을 계속 이어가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러죠. 자신에게 하는 다짐과 자신에게 했던 선언에 이어 오늘 모든 대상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백성들아, 오늘 항상 주를 의지하고 그의 마음에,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러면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을 붙잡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다시 한번 자신의 처지를 보는 거예요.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그러죠. 오늘 다윗은 많은 권세를 가졌던 자였지요. 오늘 하나님 앞에 큰 사랑을 받았던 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뭐라고 고백하냐면 사람은 입김이고 인생도 속임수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그러죠. 오늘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오늘 귀하지 못하고 하찮고 보잘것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나를 의지할 수 없고 내 상황과 현실을 의지할 수 없다고 계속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이 보잘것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왜 보잘것이 없냐면 내가 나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질 수도 없고 전능하지도 못하고 오늘 내가 내 현실을 보아 오늘 큰 산과 같은 사람을 붙잡았으나 결국 그 사람도 나를 향하여 구원의 힘이 없다라는 것을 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보잘것없고 입김보다 가벼운 하찮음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뭐라고 얘기합니까? 포악을 의지하지 마라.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고 재물이 늘어도 마음을 거기에 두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다윗은 현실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두어야 하는가? 오늘 우리가 일, 이 절 그리고 사, 오 절에도 본 것처럼 오, 육 절에도 본 것처럼 다시 한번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도다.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이렇게요. 그러면서 십이 절 마지막에 이 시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주여, 인자하심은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나이다. 이렇게요. 여러분, 오늘 십일 절에 뭐라고 하였습니까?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하였고 십이 절에는 인자함이 주께 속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권능과 인자함만이 주께 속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이고, 오늘 내 인생에는 내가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결국 무능함을 고백하는 내용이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라고 말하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행하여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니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오늘 다윗은 이 시를 쓰면서 아마 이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았는데, 하나님, 내가 이렇게도 살아보려고 하고 저렇게도 살아보려고 하였는데 오늘 결국 이 현실은 나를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현실이고, 오늘 모든 사람들은 내 앞에서 축복하는 것 같으나 결국 저주밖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참 알 수 없습니다. 오늘 내가 모든 것들을 가졌고 힘도 있고 능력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하고 하찮은 인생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보여지는 현실을 붙잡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이 시의 가장 마지막에 주께서 오늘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라고 말하는 그 행함이라는 것이 결국 무엇인가? 하나님을 의지하였는가? 의지하지 못하였는가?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았는가? 아니면 세상을 보고 있는가? 오늘 나는 내 능력을 의지하고 내 힘과 어떤 내 권세를 붙잡고 있는가? 오늘 그것이 나의 흔들림을 견고하게 붙잡아 줄 것처럼 오늘 헛된 것들을 붙잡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들을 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 날에 주의 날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실 거라는 거죠. 오늘 너는 어떻게 살았는가? 이렇게요. 오늘 어떻게 살았는가입니다. 무엇을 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는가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결국은 무엇이냐면 무엇 했는가 결과를 내놓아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과정 속에 너는 어떻게 살았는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백성이 되었고 주의 자녀가 되었다면 오늘 우리가 믿음이 있는 성도가 되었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붙잡고 주를 신뢰하며 살아가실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세상은 우리에게 결과를 도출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너는 무엇을 했는가? 오늘 그 결과물을 가져오라, 이렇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결과를 가져오라 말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그 하나님을 믿는 과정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어떻게 살았는가? 너의 흔들리고 오늘 어렵고 오늘 환난과 고난 속에 있었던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가? 세상을 붙잡았는가? 하나님을 붙잡았는가? 오늘 세상의 힘과 권세를 의지하고 포악을 의지하고 너의 인생에 많이 늘어났던 그 재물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았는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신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부끄러움 없이 대답할 수 있는 딱 한마디, 주님, 오늘 내가 주를 믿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오늘 내 현실은 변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내 다짐이 오직 이것 하나뿐입니다 하는 고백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다 같이 기도할 텐데요. 오늘 우리가 같이 말씀을 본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는 고백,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붙잡는다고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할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님과 당회의 장로님들에게 성령 충만함 더하여 주셔서 오늘 모든 것들 안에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 넘쳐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모두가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더욱 사모할 수 있게 하셔서 오늘 모든 상황이 종식되고 회복되는 그날 오늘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하는 참된 공동체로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차세대 예배가 현장으로, 현장에서 드려질 수 있는데 오늘 그 상황과 환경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그 예배 속에서 모이는 아이들에게 복음이 전하여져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이 심겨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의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 소외되지 않고 외롭지 않고 오늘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마지막으로 새벽 가운데 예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허락하시고 오늘 말씀 속에서 힘을 얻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능력 허락하여 달라고 오늘 다 같이 나눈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 보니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세상만 눈에 들어오는 우리의 어리석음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볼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고 내 흔들림을 견고히 세워줄 것 같은 세상의 힘과 능력 앞에, 재물 앞에 무릎 꿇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를 의지하고 오늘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요 구원이요 요새이고 오늘 주에게서 구원이 나오고 소망이 주께 있음을 고백하는 귀한 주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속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견고하게 다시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님과 당회의 장로님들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모든 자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 더하여 주시고 교회의 모든 일을 진행하실 그때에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 안에서 기도하며 겸손함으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오늘 모두가 함께 교회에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안타까운 현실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각자의 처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예배가 무엇이며 하나님이 무엇인지, 하나님 오늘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며 오늘 나의 신앙이 어떠함인지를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 모든 상황이 회복되는 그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예배에 더욱더 큰 감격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여지고 하나님을 향한 즐거움으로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차세대 예배가 현장에서 예배 드려질 수 있도록 상황과 환경을 열어주시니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 속에서 모여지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게 하시고 그 복음이 전하여져서 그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셔서 오늘 그 복음의 본질이 잘 전해질 수 있는 차세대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차세대 예배를 감당하는 전도사님들에게 오늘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피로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힘으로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환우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잊지 않고 찾아가 주셔서 소외되고 오늘 제외되지 않게 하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늘 살아가고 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속에 마음도 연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오늘 육신의 연약함 따라 신앙도 무너지지 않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 가운데 예배하는 모든 자들이 있습니다. 현장이든 영상이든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가운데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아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나아와 주께 예배하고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 기도의 제목 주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응답하시기를 원하는 데에 사람의 마음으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큰 방법으로 하나님 응답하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의 뜻대로 구하나 하나님 응답을 주께로 맡길 수 있는 하나님 믿음과 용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해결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때를 간절히 간구하는 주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 속에 나와 예배하는 발걸음, 하나님 새벽에 나와 영상을 바라보는 그 시선 앞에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 속에 힘 얻게 하시고 오늘 그 말씀이 우리를 살아가게 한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매 순간순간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붙잡는 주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가 다 아뢰지 못하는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이 기꺼이 찾아가셔서 하나님이 다 아시기에 오늘 그 마음 어루만지시고 오늘 그 삶을 위로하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시고 격려하시고 소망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장 마지막 날에 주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것, 오늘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나와 부끄럽지 않게 살아갔다고 대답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